끝나고 나니까 요즘 개방개혁하고 보니까 과거보다 공산화 되기 전보다 기독교인들이 백 퍼센트 불어났다는 식으로 궤변 중에 궤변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것이 오늘 대한민국 목사들의 수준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정치에 이렇게 비판하거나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을 아주 비기독교적인 것으로 매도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옳은 것은 옳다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이에 지나는 것은 악에서 나는 것이다. 지금 현재 이 이재명 정권이 하는 일이 옳은 것입니까, 여러분? 옳지 않기 때문에, 신앙적 양심으로 그렇지 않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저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길인 것입니다. 분명히 말했습니다. 침묵하는 자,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자기는 죽도록 말하면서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악에서 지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옛날에 이렇게 아합 왕이 통치할 때에 온 이스라엘은 바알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해석자로 나타나서 이렇게 갈멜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습니다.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지 바알이 하나님인지 백성들 앞에 한번 재판을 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많은 그곳에 모인 백성들은 아직까지도 중간에서 왔다 갔다 머뭇머뭇 한다는 것. 그때 엘리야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알이 하나님이면은 바알 쪽에 설 것이고 여호와가 하나님이면은 여호와 앞에 서라. 기독교인은 분명해야 됩니다. 아리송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것이고 예수 안 믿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중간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진리는 명백해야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해야 됩니다. 아멘. 바울이 하나님인지 여호와가 하나님인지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중간에서 머뭇머뭇하느냐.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아직까지도 대다수가 중간에서 머뭇, 머뭇하는 그야말로 비겁장이 이렇게 침묵하는 절대다수는 이 사람들은 결단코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권력에 무릎 꿇고 불의에 침묵하는 이 세력들은 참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나는 요즘 전국을 다니면서 목사님들에게나 기독교 목사님들에게나 더 이상 비전이 없어요. 한국교회 평신도들이 깨어나야 합니다.